UC 지원서 쓸 때도 그 지원서에 보시면 에세이가 일곱 개 중에 네 개를 써야 되고 그 중에 그 질문하는 것도 열 개 이상이에요. 그 액티브 칸 채워넣는 건데 거기에 하나를 안 쓰면은 불리하겠죠. 그래서 쓰는데 이제 아, 중요한 거는 나만의 스토리가 있어야 돼요. 근데 그래서 보통은 그 에세이라는 것도 사실은 내가 과외 활동했던 거에서 아이디어를 얻어서 그거를 녹여서 에세이를 쓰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과외 활동이 되게 중요해서 하는데 이거를 어 그냥 사교 어떤 네트워크 이런 연장일 수도 있고 우리나라 그냥 대학 다닐 때 동아리하고는 개념이 달라요. 이거를 어 뭐 비즈니스적으로 이렇게 접근해야 된다고 하셔 예, 그럴 만큼 이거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서 이런 활동이 없으면 사실은 음, 좋은 학교 편입을 못하세요. 왜냐면 성적 좋은 학생이 되게 많잖아요. 근데 어, 그 중에서 이제 어떤 리더십을 보여주거나 뭐 이런 활동을 많이 한 친구를 더 선호하기 때문에 이런 과외 활동을 안 하시면은 좋은 학교 갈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거는 필수로 하시는 게 좋죠. 네.